자기야, 눈 뜨면 안 돼. 응, 꽉 감고 있어. 자, 눈 떠. 짜잔. 와, 케이크 예쁘다. 아니, 케이크보다 선물을 보라고. 아, 이 종이 가방에 있는 거? 나이키네? 아니야, 아내를 봐봐. 아내는 코트네? 샤넬? 장난 아니지. 어, 그렇네. 이렇게 비싼 걸. 이거 얼마야? 일단 입어봐봐. 내가 자기 맞는 사이즈 찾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어, 응. 우와, 죽이네. 딱 당신 거다. 내가 보는 눈이 있다니까. 당신은 마음에 들어? 음, 고마워. 당신 덕에 이런 명품 코트도 입어보고. 근데 자기야, 단추가 하나 떨어져 있는데? 음, 단추는 내가 따로 받았어. 거기 종이 가방 안에 같이 있거든? 세탁소 가서 달아달라고 하면 돼. 아니지. 이 정도면 매장 가서 교환해야지. 옷도 새 거 같지 않고 사용감이 있는데 이런 걸 팔면 안 되지. 사용감은 당연히 있지. 판매자가 이 년 입었대. 근데 많이 안 입고 딱 두 번 입었대. 단추 떨어졌는데 수선 귀찮아서 그냥 처박아 놨던 거라고 싸게 준 거야. 그럼 당신 말은 이거 다른 사람이 입던 중고를 샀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걸 살 수 있지. 새 거 사면 몇백인데 우리가 평생 입어볼 수나 있겠어? 그럼 이건 얼마 주고 산 건데? 내가 당신 생일이라고 돈 좀 썼지. 거금 오십만 원. 자기야, 선물과 정성 고맙긴 한데 난 남이 입던 옷 선물 받는 게 별로 안 내켜. 그것도 오십만 원이면 차라리 명품 아니더라도 중저가 브랜드로 새 옷 사 입는 게 낫지. 그래서 싫다고? 음. 와, 지금 생일 선물로 쿠사리 주는 거야? 그게 좋다고 받아놓고 나중에 딴 말하는 것보다는 지금 정확하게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자기 마음은 고맙긴 한데 난 중고 명품보다는 그냥 보세라도 새 물건이 좋아. 특히 생일 선물은. 그럼 당신은 다 새 물건만 샀쓰겠다는 말이야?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고 주변에서 언니나 동생한테 내 옷이나 가전제품, 아기 용품이나 옷은 쓰던 거 물려받아서 써야지. 아기 장난감 같은 것도 그렇고. 애 거는 중고도 괜찮고 네 거는 싫다. 아니, 무조건 싫다는 게 아니고 생일 선물을 중고로 받기는 좀 그래. 게다가 옷은 좀. 내가 진짜 구하고 싶었는데 없는 물건이었다면 모를까. 그래, 알았다. 기껏 생각해서 선물했더니 앞으로 너 생일엔 국물도 없을 줄 알아. 고마움을 몰라요. 아휴, 진짜 화는 누가 내야 되는데. 열불 나는 거 꾹꾹 참고 좋게 말해줬더니 지가 더 승질이야. 명품이면 뭐해. 사이즈도 내 사이즈도 아니구만. 이렇게 작은 걸 나보고 어떻게 입으라고.
야, 그지 깽깽이, 너 진짜 대단하다. 내가 뭐? 우리 동기 모임에 네 마누라는 왜 데리고 오냐? 남이사. 너 아직도 돈 아끼려고 남의 잔치에 가서 숟가락 얹는 짓 하고 다니냐? 우리 결혼 기념일이라서 좋은 데 데리고 간 건데 왜? 나처럼 와이프 잘 챙기는 남편이 어딨다고. 넌 여전히 남자 보는 눈이 발바닥에 달려있구나. 그래서 네가 아직도 시집을 못 간 거야. 야, 네 새끼 때문이거든. 우리 공개 커플이었는데 굳이 동기 모임에 네 마누라를 데려와야겠니? 나 같으면 죽을 때까지 배우자는 이 모임에 얼씬도 못하게 하겠구만. 내가 뭐 죄 졌어? 죄가 없다고? 그래, 난 당당해. 야, 그 여자 내 코트 입고 있던데? 그게 왜 네 코트야? 내 거지. 우리 연애할 때 네가 나 중고로 사준 거였잖아. 그것도 생일 선물로. 단추 떨어진 거 수선해서 입으라고 그딴 거 던져줘 놓고는 비싼 거 선물했으니 밥은 나보고 사라고 해서 비싼 스테이크집 가서 나 베껴 먹은 거 기억 안 나? 기억나지 왜 안 나. 명품 선물해줘도 떨떠름해 하던 네 얼굴 진짜 죽방을 날리고 싶었지. 야, 죽방은 내가 날리고 싶었어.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결혼하고 와이프 생일에 헤어질 때 나한테 돌려받은 그 코트, 그걸 또 네 와이프한테 줘? 그럼 내가 입냐? 있으니까 준 거지. 그거 주면서 또 명품 어쩌고 하면서 생색 냈어? 야, 그거 샤넬이야. 그 정도면 생색 당연히 내야지. 아우, 그지 깽깽이 진짜. 결혼 기념일을 동기 모임에서 해결하는 놈하고 무슨 말을 하겠냐. 난 너 같은 놈 만날까봐 남자를 못 만나. 네 와이프가 불쌍하다. 어머니, 뭘 가져가라고 부르셨어요? 아, 내가 물건 하나 사고 공짜로 받은 건데 너 필요하다고 했으니 가져다 써라. 그릇 세트네요. 어머님 안 쓰세요? 너무 예쁜데요. 나는 집에 그릇 널리고 널렸잖니. 냄비만 있으면 충분해. 안 그래도 한 번도 안 쓴 새 거라고 하더라. 네? 한 번도 안 쓴 새 거라니요? 아, 냄비 그거 중고거래 했거든. 근데 거기 나온 아줌마가 그릇 세트 안 쓴다고 주더라. 박스채로 주는 게 새 거더라고. 네? 그럼 이게 지금 어머님이 사신 게 아니라 남이 준 물건이라는 말씀이세요? 안 쓴 거라는데 뭐 어떠니? 너네 그릇 사야 한다고 했잖니. 괜히 비싼 돈 들여 사지 말고 그거 가져다 써. 어머님, 저 이거 필요 없어요. 괜찮으니 어머님 쓰세요. 공짜에 새 건데 뭐가 문제야? 너 설마 더럽다고 생각하는 거니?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남편도 중고거래로 물건을 집에 막 들이는데 제가 좀 대여서요. 제 생일 선물도 중고로 샀다더니 알고 보니까 전 여자친구한테 중고로 사줬던 걸 헤어질 때 돌려받아 놓은 거 재활용했더라고요.
아이고, 핑계도 가지가지다 정말. 그게 어때서 네가 배가 불렀다. 중고면 어떻고 전 여자친구 물건이면 어때? 지금이 중요한 거지. 요즘 세상에 물건 나눠 쓰고 싼 값에 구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젊은 애가 왜 이리 꽉 막혔는지. 저는 왠지 남편한테 사기당한 것 같고 기분이 나빠서요. 그 뒤로는 중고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어머님, 물론 좋은 거래도 있겠지만 요즘 중고 거래에 사기도 많고요. 이 물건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모르니까 함부로 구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머님이 걱정돼서. 예, 됐다. 너한테 좋은 일 하려고 불렀더니 내가 너 잔소리나 듣자고 부른 줄 아니? 싫으면 안 가지고 가면 그만이지. 네가 살면서 배고파 본 적이 없어서 그래. 없이 살아봐라. 이런 거라도 감사하게 받지. 그런 뜻으로 한 말 아니라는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혹시 만에 하나의 상황에 대비해서 나쁠 게 없다는 거죠. 너도 그거 병이야. 중고거래하는 사람이 수두룩한데 거기서 사기치는 놈들을 다 관리해요. 이상한 뉴스 좀 그만 봐라. 아휴, 네 잔소리 들으니 머리가 울리네. 가져가기 싫으면 어여 돌아가. 엄마, 화장대 안 필요해? 내가 중고로 화장대 정말 좋은 걸로 저렴하게 구했는데 터져가 싫다네. 아이고, 걔는 물건 볼 줄을 모른다니. 깨끗하고 쓸만하면 다 쓸 수 있는 건데 무슨 도시애 마냥 까탈스러운지. 나도 터전은 다 좋은데 그게 제일 문제야. 비싼 돈 주고 사서 써도 낡아지는 건 똑같은데. 애초에 깨끗하게 쓰던 물건을 저렴하게 얻는 게 낫지 않나? 전에 걔가 와서 뭐랬는 줄 아니? 나더러 사기당하기 전에 중고거래 그만하라는 거 있지? 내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정말. 중고거래 경력만 오 년인 내가 사기 하나 구분 못하는 줄 아나 보더라. 정말 엄마한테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뭐라고 하기는 그 사이트에서 사기꾼들 다 관리하고 있다고 했지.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걔는 젊으면서 늙은 나보다 고지식해. 그래도 아직 안 걸린 물건들이 있잖아. 터저가 집회 온다고 하고 난 혼수했는데 혼수품은 중고로 산 줄 아직 모르더라. 너 조심해. 그 까탈스러운 애한테 까딱 잘못 걸렸다가는 이혼당할 수도 있으니까. 내 나이에 며느리 눈치나 보면서 살아야 되겠어. 혼수품 중고로 산 건 절대 들키면 안 된다. 당연하지. 걔는 절대 몰라. 엄마랑 나랑 집에서 혼수품 새 것처럼 만드느라 그 고생을 했는데. 엄마도 그때 기억나? 아유, 그럼 그날을 어떻게 잊냐. 가구 페인트 칠하고 스프레이 뿌리고 그런 재미로 중고 거래하는 거 아니겠어? 근데 터조가 이제 중고 절대 싫다고 금지시켜서 죽을 맛이야. 그래서 사지는 못하고 맨날 중고 사이트만 보고 있다니까.
아들, 거기 말려 들지 마. 혼수품 중고로 샀다는 건 절대 들키지 말고. 알겠지? 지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혼수품이 중고라니? 여, 여보! 어머, 터져 왔니? 다 들었으니까 머리 굴리지 말고 바른대로 전부 말해. 어, 엄마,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 당신 정말 미쳤어? 어떻게 혼수를 중고로 사와? 새 걸로 사기에 너무 비싸고 돈 아까워서 그랬지. 그래도 내가 다 꼼꼼히 보고 샀어. 사용한 지 삼 개월도 안 넘은 것들로. 지금 그게 중요해? 설마 침대도 중고 거래했니? 아, 침대는 일주일 사용한 거야. 거의 새 거나 다름없지. 출장을 자주 다니는 분이라 말이 일주일이지 침대에 누워본 적은 한두 번밖에 없다고 하더라고. 미쳤어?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니? 남이 누운 침대를 신혼집 침대로 들이는 게 제정신이라고 생각해? 이 정신 나간 놈아? 뭐? 당신 말이 좀 험하다. 혼수품 구매할 돈 아껴서 내가 당신 맛있는 거 사 먹이는 건데 내 노력은 하나도 안 봐주는 거잖아. 누가 그딴 노력 해달래? 나도 돈 버는 직장인이야. 맛있는 거 먹을 돈으로 혼수품 사는 게 훨씬 낫지. 넌 머리는 왜 달고 다니냐? 뭐가 더 중요한지 모르는 거야? 모르는 척 하는 거야. 그리고 나를 위한 일이라고? 웃기고 자빠졌네. 결혼기념일에 동기 모임에 가서 때우고 생일 선물은 몇 번이나 재활용하는 놈이, 외식해도 네 입에 처넣기 바쁜 놈이, 너 그딴 돈 아껴서 네 배 채우고 싶은 모양인데 난 너 같은 놈이랑 더는 못 살겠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내가 돈 아끼고 가정에 도움이 되려고 한 일인데 이게 이혼 사유가 된다고 생각해? 설마 너 우리 결혼 한복도 중고로 샀어? 소매에 김치국물 묻어있던 거 네가 한복 꺼내보다가 묻혔다더니. 그건 사면 진짜 아깝지. 한복은 결혼식 때 한 번 입고 안 입는데 뭐하러 비싼 돈 주고 사. 그 한복으로도 우리 결혼식 잘 치렀고 사진도 잘 나왔잖아. 그럴 바엔 차라리 대여해서 입지. 그게 더 깨끗하겠다. 남이 입은 거 싫다더니 대여는 괜찮냐? 웃긴 애네. 아, 도저히 너하고는 말이 안 통해서 못 살겠다. 그렇게 중고 좋아하면 그런 여자 만나서 살아. 너도 결혼시장에 중고로 내놓을 테니까. 그리고 집은 당장 비워줬으면 좋겠네. 네가 사랑하는 중고 혼수 싹 가지고 가. 그지 깽깽이야. 너 때문에 나까지 우스워지는 거 이제 더는 싫으니까. 난 이혼 못해. 아니, 안 해. 이혼할지 말지는 네가 아니라 내가 정해. 나도 당신 이해해주는 만큼 당신도 그냥 나 이해하면서 살아. 이해라. 그런 여자 있다. 누구? 네 엄마. 야, 너 지금 욕하는 거야?
내가 언제 욕했어? 그냥 너랑 맞는 사람이 있다고 얘기한 건데. 엄마네 집 들어와서 둘이서 매일 중고 사들이고 끼고 살면서 행복하게 살아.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애 낳고 중고 들이미는 건데. 연애할 때 중고 들이밀었다 차여서 결혼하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다음번엔 꼭 애 낳고 들이밀어야지. 누가 될지 그 여자가 불쌍하다. 그냥 결혼하지 말고 너 혼자 살면 안 되겠니? 아, 됐고. 너 내가 준 명품 코트 내놔. 단추까지 그대로 돌려줘. 여기 있다 이 그지 깽깽이야. 이거 가지고 몇 탕을 해먹으려고? 더럽고 추잡스러운 놈. 야, 던지지 마. 이거 명품이라고. 남편과 시어머니가 혼수품까지 중고로 구매했다고 낄낄대며 통화하는 걸 듣고 저는 뚝 이성의 끈이 떨어지더군요. 헤어질 때 돌려받은 전 여자친구 선물을 생일 선물이라며 준 것도 어이가 없는데 집안 물건이 새 건 하나도 없더군요. 특히 저한테 선물하는 거나 제가 사용하는 것들은요. 제가 이런 남자와 결혼했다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혼 준비하면서 알게 된 또 다른 사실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이 중고 거래로 사기까지 쳐놓고 뻔뻔하게 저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기 당할까봐 걱정했던 게 무심할 만큼 남편은 치밀한 사기를 쳐왔죠. 성인이 아니라 어린 학생들을 상대로 얼마 안 되는 저가의 물건을 가지고 장난을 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아무 일 없었던 건데 한 학부모가 신고를 한 거죠. 저는 곧장 그 증거를 가지고 남편을 고소했고 이혼 소송까지 했어요. 더는 이런 사기꾼과 함께 제 앞날을 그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시어머니와 남편이 노발대발했지만 저는 도저히 그런 사람들과 더 이상 하루도 같이 지내기 싫더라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